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웅이입니다. 아직 젊은데 벌써부터 무릎 통증으로 고생한다면 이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영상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무릎 통증의 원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무릎 통증은 보통 할머니, 할아버지의 연세쯤 돼야 발견되는 거 아니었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무릎 통증이 생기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답니다. 첫 번째 원인은 무릎 근육의 불균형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게 말해서 대퇴사두근이라는 근육이 불균형이 생겨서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 원인은 하체의 핵심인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이 안쪽으로 회전되면서 무릎 통증이 유발한답니다. 이 외에도 짝다리 짚기, 다리꼬기, W자세, 양반다리 같은 안 좋은 자세 습관들이 원초적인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무릎 관절 관리가 좀 까다롭지만 한번 제대로 관리만 해준다면 무릎 통증 없이 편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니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통증 관리법을 배우기 전에 무릎관절 자가진단부터 해보겠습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정확도가 높은 한발 스쿼트 동작으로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세는 편하게 서 있는 자세에서 양손을 두어 포개고 한 발로 중심을 잡으면서 자세를 유지해 줍니다. 그 다음 무릎을 30도 정도 구부려 앉아주신 상태에서 자세를 유지해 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무릎을 구부려 하체만 앉아주셔야 합니다. 만약 내가 골반, 무릎, 발목이 일직선상에 위치하지 않는다면 무릎 관절이 불안하다고 의심을 해보셔야 합니다. 좀 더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싶다면 지인에게 부탁을 하여 한발 스쿼트 자세에서 정면 사진을 찍어달라고 해보세요. 그럼 더 정확하게 내 자세를 확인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내 무릎 관절에 문제가 있는 게 확인이 되셨다면 운동을 하기에 앞서 가장 먼저 할 일은 근육 스트레칭부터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퇴근막장근 스트레칭입니다. 옆으로 돌아 누운 상태에서 폼 롤러의 위치를 허벅지 바깥쪽에 위치시켜 줍니다. 아래쪽 다리는 길게 뻗어주시고 위쪽 다리는 무릎을 구부려 세워주세요. 그 다음 양손은 바닥을 눌러 잘 고정시켜 주세요. 준비가 다 끝나셨으면 양손과 오른쪽 다리의 힘을 이용해서 위아래 방향으로 천천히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뭉친 부위 위주로 롤링을 해주시고 체중을 실어 눌러주면 되는데 하시다 보면 너무 아파서 힘들다면 아픈 부위에서 5초 유지해 주셨다가 다시 동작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대퇴근막장근은 평상시의 자세, 예를 들면 양반다리와 팔자걸음, 그리고 잦은 사용으로 인해서 쉽게 뭉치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대퇴근막장근의 단축은 무릎관절 통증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스트레칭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10번씩 3세트 양쪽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사타구니 근육, 내측광근과 엉덩이 강화 운동입니다. 준비 자세는 척추를 반듯하게 세우고 다리는 어깨 너비만큼 벌린 후 허벅지 사이에 공을 끼워주고 편하게 벽에 등을 기대주세요. 공이 빠지지 않도록 허벅지 힘으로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나셨으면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 자세를 천천히 낮추어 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머리, 등, 허리, 꼬리뼈까지 상체 전체가 벽에 붙어 있어야 하며 무릎이 발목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사진을 참고해 주세요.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허벅지를 내려주셨으면 처음에는 버티는 시간을 20초로 시작해 1분 이상 가능할 수 있도록 충분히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동작을 하시다 보면 허벅지가 타는 듯한 느낌이 오면서 근육이 빵빵해지는 자극이 느껴진다면 그 느낌이 바로 허벅지 근육이 올바르게 사용되고 있다는 하나의 신호이니 자극을 충분히 느끼면서 자세를 유지해줍니다. 돌아오실 때는 천천히 무릎을 펴주면서 원래 위치로 돌아옵니다. 우리는 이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주면 무릎 근육 강화는 물론 무릎 관절도 함께 좋아지기 때문에 꾸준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초반에는 이렇게 20초씩 10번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대둔근 운동입니다. 준비 자세는 편하게 엎드린 자세에서 한쪽 다리에 무릎을 접어서 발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때 고개는 팔을 괴어서 편하게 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복부를 척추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신 상태에서 발바닥을 천장을 찌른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들었다가 내려갔다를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무리하게 다리를 들면 오히려 허리가 꺾이거나 무게중심이 틀어져 운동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니 이 부분 꼭 신경 써주세요. 하시다 보면 나는 왜 엉덩이에 힘이 안 들어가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럴 경우 골반 너비만큼 다리 간격을 다시 만들어 주시고 복부에 힘을 더 강하게 주신 상태에서 해주시면 엉덩이에 힘이 더 잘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10초씩 3세트 해주셨으면 반대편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중둔근 운동입니다. 준비 자세는 불편한 무릎 관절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옆으로 돌아 누워줍니다. 머리는 아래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꼭 베개나 팔을 괴어서 최대한 편안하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턱을 당기고 뒤통수, 등, 허리, 엉덩이, 발 뒤꿈치까지 일직선상이 될 수 있도록 척추를 반듯하게 세워 몸을 만들어 주셨으면 위에 있는 팔은 엉덩이 뒤를 받쳐줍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나셨으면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무릎을 벌려줍니다. 이때 괄약근, 즉 항문에 힘을 준 상태에서 무릎을 벌려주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항문에 힘을 주는 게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차근차근 하시다 보면 코어 근육도 함께 좋아지면서 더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으니 꼭 신경 써서 해주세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다리를 벌리는 동안 골반이 고정이 되지 않고 뒤로 넘어가게 되어 버리면 운동의 효과가 떨어지게 된답니다. 이렇게 10회씩 3세트 해주시면 됩니다.